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2022년 인도하여 주시고 또 2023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서의 말씀 안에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종은 십자가지에 감춰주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필요한 말씀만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체를 주께 의탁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설교를 딴 분에게 부탁하려고 좀 저기 하다 그냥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제가 설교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설교도 뭐 한 주일날 제가 했던 것들을 조금 2주 전에 했던 말씀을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잠언서 23장 7절에 보면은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인도 그러한지 이렇게 마음과 생각이 그러면 그 사람 행동, 삶도 그러하다 이런 얘기죠. 그런데 열길 물속은 알아도 한치도 안 되는 사람의 마음속은 알 수 없다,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어디를 보니까 또 두 얼굴을 가진 사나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살면서 많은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가끔 제가 잘 아주 친한 분이면 보면서 참 신앙이 좋다, 본받을 만하다. 그런데 저 마음속은 어떠할까? 당신은 크리스찬입니까? 나는 누구인가? 나한테 질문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새로운 삶을 살라고 지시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새롭게 새롭게 변화된 삶을 살려면 첫째, 마음을 새롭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2절에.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새롭게 될 수 있는가? 교육을 잘 받고 박사가, 철학 박사가 되어서 많은 훈련을 통해서 또는 말을 안 들으니까 매질을 통해서 변화될 수 있을까? 요한복음 3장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대인 지도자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당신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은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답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아니, 니고데모가 묻습니다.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습니까? 어머니 뱃속에 다시금 들어갔다 나와서 날 수 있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사람이 변화될 수 없다는 것이죠. 에스겔서 36장 26절에 보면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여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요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라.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두어서 그 마음속에 있는 성령으로 인해서 율례를 행하게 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똑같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보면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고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이게 새로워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은 안 된다. 교육으로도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면서 요한복음 14장 15장 16절에서는 보혜사 성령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시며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며 오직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 우리가 변할 수 있는 것은 성령의 임하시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역시 사울이었을 때 그는 가말리엘의 문해생이고 그가 빌립보에서 고백하듯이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족속이요 히브리인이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 교회를 핍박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이건 변화된 사람이 아니라 알아서 변화된 건 아니에요. 그러나 다메섹 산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서 그는 변화돼요. 180도로 변화됐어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해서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잘 아는 친구 한 분이 있어요. 그가 아주 술도 잘 먹고 과거에 조금 놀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느 날 집에 갔더니 어머니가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너는 어떻게 거지하고 같이 노냐 그러더래요. 거지가 어머니 안녕하세요. 형님 잘합니다. 근데 그가 어느 날 교회를 갔다가 성령 세례를 받고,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나서 술 먹으려고 하니까 안 먹히는 거예요. 그 사람 간증이에요. 그래서 친구가 술 먹으라고 계속 해서 안 먹으니까 너 죽이겠다고 칼을 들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먹더라고요. 이 지독한 놈. 이 변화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우리 힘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신이 함께할 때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말씀과 기도로만이 우리는 거룩하여진다고 그랬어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예수를 처음에 믿었을 때 정말 조금만 죄만 지면 벼락이 딱 떨어져서 죽을 줄 알았는데, 단상에 올라오려면은 좀 청소를 하러 단상에 올라가려고 하면 무릎을 꿇고 기도를 얼마나 했는가. 그런데 그 마음들이 점차 식어져요. 이게 내 모습이에요. 그때는 모이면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막 그랬는데 그것도 없어졌어요. 초대교회를 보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후에 그 사람들이 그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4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의 권능과 뜻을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여기 있나이다. 이도 하감하시고 담대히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손을 내밀어 병든 자를 고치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와 권능이 거룩하신 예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했을 때에 땅이 진동하게 성령이 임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계속적인 충만, 이것이 없이는 우리가 변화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게 쉬운 것은 아니에요. 날마다 무릎 꿇고 날마다 저기 한다는 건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 성령의 내재하심이 항상 있도록, 그래서 우리가 변화된 모습이, 마음이 변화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행동에 변화된 삶을 살으라고 말하죠. 마음이 새롭게 된 사람은 반드시 행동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세상에 대해 나의 모습은 어떤가? 나의 모습은 나는 누구인가? 또 세상 사람들이 보면서 너는 누구냐? 당신이 목사입니까? 어떨 때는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내 자신이. 사람은 영물이라고 말합니다. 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지음을 받았기 때문이죠. 나의 주변 사람들은 나를 너무나 잘 아는 거예요. 근데 바보같이 나만 몰라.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알고 있어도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근데 나는 전혀 모르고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모르고 나만 잘났다고 나만 자꾸 얘기를 하는, 난 내 얘기를 잠깐 하려고 해요. 우리 사모가 막 일도 잘하고 참 잘해요. 그런데 가끔 뒤처리가 잘 안 돼. 피곤하니까 그래요. 그래서 내가 뭐 딴 데 가서 설교하면서 그 얘기를 해요. 화장실에서 이게 치약 쓰고는 칫솔 쓰고는 칫솔을 제자리에 딱 놔야 되는데 안 놓는 거예요. 근데 나는 제자리에 딱 놔야 돼. 안 놓으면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바닥에 먼지가 떨어지면 침으로 제가 먼지를 다 이렇게 없앤 사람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목회하면서 어느 날 그런 문제 가지고 내가 얘기를 쫙 막 화를 내면서 우리 사모가 나한테 딱 한 얘기입니다. 당신 자신을 알아. 아, 그게 무슨 문제라는 거예요? 당신이 치워도 되고 내가 치워도 되는 것이 그건 문제가 될 거 아니야. 당신이 목회를 잘했으면은 딱 그 한마디를 하는 거예요. 딱 그들은 얘기를 안 해. 우리 사모가 조금 기분이 나쁜 건 빨리 움직여야 돼. 내 모습을 우리 사모가 너무나 잘 아니까 나에 대해서 비판하지도 않아. 딱 한마디 꽂아주는 거야. 그때그때 잘못되면은 당신은 뭐라는 거냐? 내 모습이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지. 성경에 보면 스데반 집사의 순교의 환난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흩어지면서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서 예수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습니다. 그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에 전해지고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바나바를 안디옥에 보내게 되죠. 그래서 안디옥에 가서 바나바가 보니까 성령이 충만하고, 그래서 다소에 가서 사울이라는 그 청년을 불러가지고 바울이죠. 같이 1년간 제자 훈련을 했더니 큰 무리가 우리를 가르쳤는데 그때에 주변 사람들이 보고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렀다고 사도행전 11장이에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나의 정체성이라. 내가 정말 어디에 갔을 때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 들을 수 있을까? 그럼 나는 어디 가면 가끔가다 목사라는 얘기를 못해. 내 모습이 그 사람 눈에 어떻게 보일까? 그 사람 목사님하고 얘기하면 몰라도 참 어려울 때가 많이 있어요. 나는 그렇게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로마서 6장 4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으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새 생활을 하는 거예요. 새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능력으로 행하게 하려 하십니다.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하리. 로마서 7장 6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음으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다. 영의 새로운 것, 성령의 능력으로 섬길 것이라는 것이죠. 말씀의 능력으로 섬길 것이라는 것. 나의 생활 속에 나타난 나의 모습, 가끔가다 나는 내 모습을 보면서 참 안 됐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때는 울기도 해보고. 근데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1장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1절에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얼마나 떳떳합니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나는 그렇게 살지를 못하니까 참 답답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오늘 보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기뻐하심을 쫓아 온전하신 뜻을 분별해서 행하라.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 생활. 그러면서 에베소서 4장 22절에 우리가 잘 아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하심으로 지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으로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베소서 4장 25절 이하에 보면은 하나님을 본받는 생활이라고 되어 있어요.
쭉 남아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말고, 돈을 위하여 죄를 짓지 말고, 도둑질하는 자는 도둑질하지 말고, 그래서 가난한 자를 선한 일을 하고, 성령을 근심하지 말고 구원의 날까지, 그리고 감사하는 자가 되고 쭉 나와 있어요. 정말 나의 삶 속에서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정말 목회자로서 보일 수 있는가? 나는 떳떳지 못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새 생활에 새 사람으로의 삶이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로는 영적 예배자로 살아라. 1절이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입니다. 영적 예배. 우리 자신과 영과 혼과 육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신 그날에 거룩함으로 보존되라는 것이죠. 시편 29편 1절 2절에 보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니라. 거룩한 옷 무엇일까? 앞에 말씀했던 대로 우리 성령으로 변화되고 그 다음에 행동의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나타났던 그 모든 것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심에 예배하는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 성령과 진리죠. 지정의를 가지고 드리라고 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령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 우리가 잘 알아요. 고린도전서 6장 13절은 이런 얘기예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음식은 배를 위하여 있고 배는 음식을 위하여 있으나 하나님은 이것저것을 다 폐하시리라. 몸은 음란을 위하여 있지 않고 오직 주를 위하여 있으며 주는 몸을 위하여 계시느니라. 우리의 삶 전체는 주님을 위해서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그래서 하나님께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하죠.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을 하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하라는 거야. 누구를 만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만나서 얘기를 하더라도 일을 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가지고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을 해요. 우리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온전한 예배가 된다는 것이죠. 오늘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골로새서 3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이에요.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었다. 형상, 지식까지 새롭게, 전체가 우리는 새로워졌다. 그러면서 골로새서 3장 12절에 이렇게 내요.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시고 거룩하고 사랑을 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바로 이게 영적인 관계예요. 이게 영적인 문제예요. 육적인, 에베소서는 육적인 얘기를 했지만 이 골로새서는 영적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절대 성령이 아니고서 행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라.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년 한 해가 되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는, 아까 우리 한준희 목사님 기도했지만 우리가 하는 이 기아대책의 모임이 정말 그 아이를 한 사람 도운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에서 또 잘 모여서 기도하면서 합심해서 기도하고 하나가 되어서 일을 추진해 나가며 그 아이들을 돌보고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를 통해서 또 교회를 통해서 또 저 어린아이들을 통해서 아름다운 성령의 역사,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유한 존재이고 흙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주장하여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온전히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모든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이 동부국제기아대책기구를 축복하여 주셔서 더 많은 하나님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